집합 A에 대하여 집합 B가 다음을 만족할 때 집합 B의 개수는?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를 먼저 구해야 하므로 원소 X는 60 이하의 양의 약수, 그러면 60의 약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60을 소인수 분해했을 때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 이때 지수가 2, 1, 1이 되므로 약수의 개수는 지수에다 1씩 더해서 바로 3 곱하기 2 곱하기 2, 그래서 12개가 되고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는 결국 12가 됩니다. 문제에서는 집합 B의 개수를 물어봤는데 이 집합 B와 A와의 관계는 바로 부분집합이면서 집합 B는 원소 5와 15는 속하지 않고 집합 B는 다음의 집합을 부분집합으로 갖는데 이 집합은 1보다 큰 12의 양의 약수, 원소 나열법으로 바꿔본다면 2, 3, 4, 6, 12, 따라서 원소 2, 3, 4, 6, 12는 속하고 원소 5와 15는 속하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 그러면 A의 부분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2의 12제곱개가 될 텐데요. 집합 B의 개수라고 하는 것은 2의 12제곱에서 원소 7개를 빼야 되니까 결과적으로 2의 12-7제곱, 2의 5제곱개, 즉 32개가 됩니다.